신명기 16장 13절부터 17절 말씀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오늘 추수감사 주일인데 여러분과 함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또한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과 함께 이곳에서 여러분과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음에 또한 감사입니다. 우리 같이 이렇게 서로 인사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합시다. 시작. 아멘. 제가 그 전기 배터리로 운행하는 그 전동 킥보드를 탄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전동 킥보드를 타는데 그냥 킥보드가 그냥 이렇게 쑥 가는 줄 알았어요. 뭐 이렇게 그냥 하면 그냥 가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전동 킥보드를 타려면 그 위에 올라가서 발로 이렇게 몇 번 이렇게 굴러야 이렇게 앞으로 가더라고요. 감사는 인생을 좀 순탄하게 살 수 있게 하는 그런 시동을 거는 그런 몸짓이 아닐까, 처음 스타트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또 자전거 타기를 즐겨 하는데 자전거를 탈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 이 페달을 밟지 않으면 이렇게 자전거가 넘어지잖아요. 근데 감사가 역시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살아가게 하는, 지속적으로 살아가게 하는 그러한 페달과 같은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전거가 멈춰서면 넘어지고 또 전동 킥보드 이렇게 출발할 때 이렇게 발로 이렇게 차지 않으면 안 나가듯이 우리 삶 가운데서 페달과 같고 또 전동 킥보드에 이렇게 처음 스타트에 발을 차기와 같은 것이 감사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면서 삶 가운데서 멋지게 승리하시는 여러분과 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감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감사하라고 명령하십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이라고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자녀됨, 백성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그런 그 의무가 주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무엘상 15장에 보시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 순종, 이 순종이 먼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은 이 순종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제자, 자녀, 백성됨은 순종인데, 그 백성됨에게 요구하는 그 순종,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범사에 감사하는 자로 서라 하는 것입니다. 이 감사에 대한 순종을 오늘 추수감사절 예배에서 더욱 꽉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과 돌봄이 일평생 여러분과 저의 가는 길 가운데 고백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즐겨 부르는 찬송가 있죠? 384장 그 주보에 있습니다만, 제가 아내하고 외국에서 이제 결혼했을 때 처음으로 교회 나가서 불렀던 찬송이거든요. 특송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특송을 뭐 할까 하다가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신 이 찬양을 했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우리 찬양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우리 찬양 주보에 있습니다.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
믿음으로 사는 자는 어떻다고요? 하늘의 위로를 받겠다고. 나의 갈 길 어떻다고요? 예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떻다고요? 만사형통하겠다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까지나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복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됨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이 고백 가운데 우리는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하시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 서는 것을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범사에 감사하는 자로 여러분과 저를 만들기 위해서 훈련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어떻게 훈련하십니까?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나를 허락하시는 것이죠. 출애굽기 16장 19절 20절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통해서 하루의 양식을 하나님께 공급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한꺼번에 먹을 것을 많이 주지 않으셨을까요? 매일매일 허락하시는 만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 자임을 매일매일 깨닫게 하신 것이고, 그 깨달음 속에서 매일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 그 감사 백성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죠. 어느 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저 앞으로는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저에게 주시옵고, 이 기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기도하니까 매일 일용할 양식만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것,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감사가 넘치는 자로 우리가 서게 된다면, 서 있다면 하나님께서 더 큰 그러한 복을 내려주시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이 기도 안 하시려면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는 자로 서 있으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크게, 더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만약 감사의 생활이 틈이 보이면 어떻게 될까요? 삶의 굴곡 가운데서 원망과 불평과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과 멀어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불평이 있을 때를 한번 상기해 보십시오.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만약 감사의 생활이 조금이라도 틈이 보이기 시작하면 조금씩 원망이 생기고, 그러면 하나님과 점점 점점 멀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 감사가 영원히 잊어버리는 거예요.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나중에는 감사는 간데없고 원망만 가득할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잖아요. 조금만 어려우면 하나님 원망하고, 그러다 보면 감사를 잃어버리고, 그러다 보면 더 하나님과 멀어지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그런 삶의 반복이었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어제 감사했다고 그쳐서는 안 되고 오늘도 감사해야 되고 내일은 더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매일매일 추수감사절과 같은 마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드리는 추수감사절은 단순히 매번 반복되는 형식적인 절기나 감사헌금 정도 드리는 그런 절기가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됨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드리는 신앙 고백으로서의 감사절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삶의 굴곡 가운데서 매일의 감사를 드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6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감사의 삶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것 때에 가능한데 하나님의 백성, 자녀가 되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예수 그리스도. 그러므로 매일의 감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만나야 되고 예수님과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되신 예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의 삶을 넉넉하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의 삶을 사는 대표적인 사람이 있어요. 사도 바울이에요. 이 사람 원래 예수 믿는 사람들 막 핍박했던 그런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려 다메섹으로 가는 곳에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 만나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의 고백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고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180도 바뀌어진 그런 삶을 산 이 사도 바울이 말년에 자기 인생을 이렇게 쭉 돌아보면서 나는 이렇게 살았어. 나는 선한 싸움 가운데 살았어. 주께서 의로우신 그 재판장께서 나에게 복을 주실 거야. 의의 면류관을 주실 거야.
내가 인생 참 잘 살았지. 이 고백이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상가집에 갔었거든요. 상가집에 갔는데 90세시더라고요. 90세. 그런데 자녀분이 좀 아쉬워하시는 그런 모습을 봤어요. 한 100세까지 사시면 얼마나 좋았을까. 요즘은 그런 시대입니다, 여러분. 그런 시대인데 그렇다고 사람이 죽지 않습니까? 언젠가는 우리는 하나님 곁에 갑니다. 그때에 여러분, 그때에 내가 잘 살았지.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감사의 삶을 살았지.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실패하지 않는 삶을 살았지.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가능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으로 가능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실패하지 않게 감사의 삶을 살게 하는 바로 그 빛이 되십니다. 길이 되셔요. 칠흑과 같은 어두운 길을 걸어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어렸을 때 칠흑과 같은 그런 어두운 길을 걸어본 적이 많습니다. 그런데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산골짜기 길에서 앞을 보고 갈 수 있는 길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저기에 보이는, 동네에 보이는 불빛, 그 불빛을 보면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길에서 이 등대와 같은 빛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가 인생길에서 바르게 갈 수 있는 감사의 삶을 살게 하는 그런 길이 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감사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내가 지금 감사가 없잖아요. 감사가 없잖아요. 내가 기쁨이 없잖아요. 그러면 내가 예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렇게 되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정말 예수님을 내가 예수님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예수님을 인해서 기뻐하는지, 예수님과의 관계는 어떤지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사막 한가운데 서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잖아요. 어디로 가야 될지. 근데 인생이 뭐 빨리 가는 것보다 방향이 중요하다고 그러잖아요. 방향이. 근데 이 방향이 어디로 가야 될 그 방향을 찾지 못하는 그런 사막 가운데서 정말 올바른 길을 가게 할 수 있는, 가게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저것 믿는 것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사람을 믿고 어떤 사람은 권력 믿고. 그런데 시편 기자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도울 힘이 없는 인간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목숨이 끊어지면 그가 계획하고 있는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사라질 것이다. 권력자들도 의지하지 말라. 그들이 권좌에서 내려오는 순간 그 권세는 한순간에 사라질 것이다. 우리가 요즘 정치를 보면 알잖아요. 그렇죠? 막 엄청난 그런 권력자 있는 것 같은데 얼마 뒤에 보면 감옥 가 있고, 그 권력자를 추종했던 사람들도 다 감옥 가 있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진정으로 예수는 참된 길이고 진리요 생명 되시는 분이시고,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감사의 삶을 살게 하는 그 길이 된다 하는 그러한 확실한 믿음 가운데 예수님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추수감사절이죠. 교회 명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참 좋은 날입니다. 추수감사절 두 가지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구약에 나오는 수장절이라는 절기예요. 유대 나라에는 밭농사를 주로 지었는데 한 해의 끝 무렵에 곡식을 거두어 드리는 수장절이라는 절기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6절에 보면 너희는 밭에서 애써 가꾼 것을 거두어 드리는 한 해의 끝 무렵에 수장절을 지켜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또 오늘 본문인 신명기 16장 13절 17절에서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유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7일 동안 초막을 짓고 살면서 조상들이 출애굽 이후의 광야 생활을 기념합니다. 그래서 수장절을 초막절이라고도 합니다. 이것이 오늘날의 추수감사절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여러분과 제가 잘 아는 미국의 청교도들이 드린 추수감사절 예배잖아요. 이 추수감사절의 역사적 배경을 보면 느끼는 것이 있는데, 이 추수감사절을 추수감사한다는 것은 우리의 신앙 고백이라는 거예요. 신앙 고백. 왜 그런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드렸던 수장절이나 청교도들이 드렸던 감사예배는 믿음이 없이는 도저히 드릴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아니면 그렇게 드릴 수가 없어요. 보세요. 출애굽기 23장에 기록된 말씀은 농사를 짓기 이전에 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추수감사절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홍해를 건너고 시내 광야에 있을 때에 광야에서 집도 없고 나라도 없고 먹을 것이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광야에서 텐트를 지고 살았던 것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생활을 하라, 이런 말씀이거든요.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 고백이 아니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청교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외국 생활을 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얼마나 척박합니까? 힘듭니까? 아무것도 없는 그런 그 상황 속에서 미국 땅에 와가지고 청교도들이 미국 땅에 와가지고 땅을 개척해가지고 황무지에다가 농사를 해서 심었는데 그 심은 그 얼마나 많이 남겠어요. 심은 것이 첫 농사인데 그걸 가지고 내년을 위해서 저축해야 되고 저장해야 되고, 그런데 그걸 가지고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내년에. 그러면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막 넣어놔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걸 들어서 감사의 예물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 감사를 드린다는 사람, 감사를 드리는 그런 백성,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사는 사람입니다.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과 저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정말 그렇죠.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지 않으면 이 자리에 어떻게 있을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감사거리가 충만하게 하실 것이라는 그러한 믿음 가운데 오늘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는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내가 책임져 줄게. 내가 책임져 줄게 하는 하나님의 그런 보증이 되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같이 경기가 불황일 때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내일까지 책임져 주신다고, 그래서 범사에 감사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는 그 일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꼭 붙들고 언제까지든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그렇게 멋지게 오늘을 감사하는 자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에 다시 한번 결심하는 여러분과 저 되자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은 인생을 참 잘 살게 하는 것이고 인생을 기적으로 만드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살아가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됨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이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됨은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그러한 보증이 된다는 것. 추수감사절은 우리의 신앙 고백이라는 그러한 고백의 절기라는 것. 저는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길과 진리 되신 예수님과의 만남을 꼭 붙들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언제까지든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서시는 것을 축복합니다. 아멘. 그 축복, 그 하나님의 백성됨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됨 가운데서 언제까지든지 하나님께 순종하는 범사에 감사하는 자로 서시기를 또한 축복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끝까지 여러분과 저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늘 감사하는 자로 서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여러분과 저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에 인한 감사의 제목들이 지속적으로 삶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